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노트북 고주파음과 각종 소음의 원인과 대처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노트북 소음은 하드웨어 소음과 소프트웨어 소음으로 나뉩니다. 먼저 소프트웨어적 소음은 대부분 이런 스피커를 통해서 프로세서로 인한 소음이 나며, 스피커를 통해 백색 소음, 노이즈음, 고주파음, 날카로운 소리 등이 미세하게 간헐적 지속적으로 나오는 현상입니다. 원인은 백그라운드 프로세서 쪽 문제가 종종 발생하며 일반적인 소프트웨어에서 생기는 일이 아닌 제조사 베이직 프로세서 등에서 드라이버 오동작으로 인한 소음 발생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진단 방법은 정확히 스피커 쪽에서 각종 미세한 고주파 소음이 발생을 하면 첫 번째로 스피커를 꺼보고 소음이 나는지 확인합니다. 스피커를 껐는데 소음이 안 난다면 백그라운드 프로세스가 범인입니다. 프로세서를 하나씩 중지시켜보며 확인을 해봐야 하는데, 보통 윈도우 10 자동 드라이버 설치나 제조사 공홈 자동 설치 드라이버를 이용했을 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구글링으로 윈도우 10 자동 드라이버 설치 오류로 검색을 하면 상당히 많은 글이 검색이 되는데, 윈도우 10 자동 드라이버 설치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기본적인 드라이버만을 설치해주고 정상 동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를 들어 장치에 필요한 기능이 5가지가 있는 드라이버가 필요한데 그 기능 5개를 모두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신의 정확한 드라이버 설치가 되어야 하지만 윈도우는 기본 3가지만 들어가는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윈도우 10 자동 드라이버 설치한 컴이 특정 동작에서 에러를 뿜거나 블루 스크린 표시가 되곤 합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는 윈도우 클린 설치로 대부분 해결이 되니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으로 하드웨어적인 소음인데 종류가 다양합니다. 팬 소음이나 전원부 고주파음 또는 HDD가 있을 경우 HDD의 동작 소음이 있고요. 칩셋 불량이나 메인보드 컨덴서 저항의 불량이나 USB 같은 각종 단자의 불량 소음, 부품 고정이 제대로 되지 않아 진동 소음이 발생하는 거나 SSD 등 이제 단자 접촉 부분에서 소음이 나는 거나 배터리 단자 연결 부위의 불량으로 인한 고주파음도 상당히 많은 소음이 있습니다. 팬소음의 경우 바람 소리보다는 쇠갈리는 소리 또는 진동으로 인한 고주파음이 나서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데, 개선 방법이 몇 가지가 있지만 그걸로도 안 된다면 점검을 받으셔야 합니다. 쇠갈리는 소리 등 팬 내부 베어링이나 팬 마감 불량으로 인한 소음은 oiling 작업 등을 해도 개선된다는 보장은 없고요. 제가 한 방법대로 이렇게 팬 날개가 분리가 안 되는 팬들의 배터리 선을 빼놓고 이렇게 제가 바늘 달린 주사기에다가 오일 종류를 넣어놓고요. 이 팬 뒤쪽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팬 사이로 찔러 넣어서 오일을 주입하는 방법 등을 이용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 부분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팬에 사용하는 전용 오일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걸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제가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올리진 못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늘 찔러서 넣어서 만약에 요 팬에 있는 기판이 망가지면 AS가 날아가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되는 작업이고요. 저는 한번 혹시 되는가 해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지만 되진 않았습니다. 여러 노트북들을 만져봤지만 유일하게 팬 소리가 가장 깨끗했던 건 리전 5 프로와 싱크패드 뿐이었습니다.
팬 진동으로 인한 고주파음 발생은 보통 전선이 고정이 안 되어 미세하게 다라락거리며 내는 소리인 경우도 있어서요. 저처럼 이렇게 전선 고정만으로 고주파음이 잡히기도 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선이 이 히트 파이프 밑으로 해가지고 이 사이로 덜렁덜렁 거리면서 연결이 돼서 굉장히 흔들흔들 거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고정시킨 것만으로 미세한 진동 소음 같은 게 좀 없어졌고요. 방열 부분도 약간 덜렁거리면서 미세한 소리가 파라락거리는 소리가 났었는데 이 부분도 테이프 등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킨다고 하면은 좀 더 소음이 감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 자체를 수평 상태로 놨을 때는 조용한데 쿨러 등을 이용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기울여 놓고 팬 고주파음이 좀 나더라고요. 그때 좀 제가 이렇게 테스트할 때 이렇게 완전히 수직에 가깝게 세워놓고 유튜브를 8K 동영상을 틀어 놓으니까 미세한 진동 소음이 나더라고요. 팬이 돌면서. 그래서 이렇게 수평에 의한 문제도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에요. 수평으로 놓고 쓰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어려운 부분인데, 사실 제가 이 터프, 제가 사용하는 터프CP078 같은 경우는 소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인데 이것도 처음 쓰시거나 또는 심하게 뽑기가 좀 안 좋아서 소리가 나셔서 좀 고통스러워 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원부 고주파음인데요. 전원잭을 연결하면 전원 연결부에서 지지직거리거나 소음이 나면 접촉 불량이나 과전류 처리 접지가 안 돼서인데요. 이럴 때는 꽂는 콘센트 방향을 바꿔보거나 접지 어댑터일 경우 접지 콘센트에 껴보는 방법 등을 써보셔야 합니다. 접지 콘센트에 꽂아도 소리가 난다면 어댑터 교환도 생각해 두셔야 하고요. 전원 연결 부위가 아닌 이 부분이 아니라 본체에서 소리가 난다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저항이나 커패시터, 전압 충전 방전 기능을 하는 부분인데요. 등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위험해서 언제 돌연사할지 모르기 때문에 접지 문제나 어댑터 문제까지 생각해서 노트북 본체 모두 점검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에는 없지만 HDD 보조 저장 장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HDD 같은 경우는 특성상 디스크가 회전하는 소음이 발생해서 크진 않지만 소음이 한번 들리면 계속 신경 쓰이게 됩니다. 이건 SSD로 바꾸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북 소음을 감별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만약에 뚜껑을 열지 않더라도 덮은 상태에서 팬이 돌아가는 상황에서 어느 부분에서 귀로 이렇게 대보면서 소리가 나는지 보는 것만으로 문제점 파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점검하기 위해서는 아주 조용한 상태에서 팬만 살짝 돌아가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팬도 아예 안 돌아가게 해서 화면이 돌아가는 상황, 아주 조용한 효율적 활성화 등으로 CPU를 저성능으로 만들어서 팬이 안 돌아가는 상태에서 미세한 고주파음이 나는 부분을 찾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팬 고장이 아니라 보드 쪽의 문제를 찾아내는 방법인데, 이럴 경우 배터리 연결 케이블이나 CPU나 GPU, 칩셋 쪽이나 이런 데서도 고주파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CPU나 GPU 칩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데, 대부분 근데 그런 고주파음이 난다고 그러면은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좀 대부분인데, 부팅이 되는데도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이유는 뭐 이제 과전류가 들어와서 좀 더 오동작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도 소리가 납니다. USB 단자 등에도 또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USB를 꽂았을 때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HDMI 단자 등에서도 고주파음이 날 수도 있고요. 이런 건 무조건 점검을 받으셔야 하는데 개인이 손댈 수 있는 영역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집에 접지가 안 돼 있거나 그럴 경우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서 좀 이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요새 서비스 센터 직원의 숙련도가 낮아서인지 문제 생기면 보드를 통째로 교체하는 쪽으로 무상 AS 기간이건 아니건 하는 편인데요. 무상 AS 기간에는 비용 부담이 없지만 유상 AS 기간에는 몇십만 원에서 100만 원씩 들기 때문에 사설 수리점에 의뢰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다행히 무상 기간에 서비스를 받으면 다행인데 그럴 때도 어떤 문제인지 명확히 인지하고 이야기해 준다면 서비스 센터의 어이없는 수리를 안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위의 내용을 인지하고 계시면 언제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설 수리를 받더라도 바가지를 안 쓰기 위해서는 많이 알면 부가 수리 비용에 대해 확실한 거부 의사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실제 서비스 받고 있는 전력량은 220V로 균일하게 들어온다고 생각하겠지만 널뛰기 하거나 갑자기 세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번개가 전선 타고 내부 기기를 다 태우는 일도 간혹 있었고요. 번개는 논외로 쳐도 이상하게 특정 집에서 핸드폰도 1년 넘기면 고장나고 TV도 금방 고장나고 노트북 등 전자장비가 쉽게 고장나는 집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누설 전류나 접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파트는 관리사무소에 접지 문제가 있는지 점검 요청해 볼 수도 있고 한전 등의 품질 검사 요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좀 부족하지만 혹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서비스센터에 가셔도 어느 부분이 이상이 있는지 명확하게 증거를 갖고 제시를 해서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볼게요.